지난달 사월 십육일부터 우리 교회가 가족 경건회 프로그램을 시작했죠. 이미 시작해서 진행하고 계신 가정들도 있고 아직 시작하지 않은 가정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미 시작하신 가정들 중에서는 너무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이런저런 어려움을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으니까 에이에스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진행 방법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은요, 매주 주보를 통해서 제시되는 그 한 본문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을 읽는데요, 날마다 두 번씩 소리내서 읽는 겁니다. 아주 쉽죠? 자, 그러면 에이에스 일 번, 가족들이 함께 모이기가 힘들어요, 이런 분들 계시죠? 할 수 있으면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읽고요, 그것이 어려우면 각자 따로 읽으셔도 됩니다. 자료 책자에 제시된 경건의 그 순서대로 쭉 진행하셔도 되고 그냥 성경만 읽으셔도 괜찮습니다. 성경을 소리내서 읽되 될 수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읽어준다, 그런 느낌으로 힘을 좀 실어서 읽으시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 에이에스 이 번, 한 본문을 꼭 일주일씩 읽어야 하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똑같은 걸 매일 반복하는 것이 좀 싱겁게 생각이 되어서 반복 없이 쭉 읽어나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방식을 통독이라고 하죠. 그것도 아주 좋은 성경 읽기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다만 가족들이 같은 본문을 읽어나가고 할 수 있으면 함께 읽고 그렇게 하시면 더 좋겠죠. 우리가 한 본문을 일주일 동안을 읽는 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 이야기를 우리 안에 새겨 넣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해보신 분들은 느끼셨을 테지만 소리내서 읽다 보면 처음에는 그 내용이 이해도 잘 되지 않고 머릿속에 잘 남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점점 우리 내면에 그 소리가 새겨지게 됩니다. 그것이 충분하게 새겨지면 어느 순간부터 시시때때로 그 말씀이 떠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읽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같은 본문을 매일 두 번씩 소리내서 읽는 것을 일주일 동안 해보시면 점점 유창하고 정확하고 힘있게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어느 정도 쌓이고 나면 모든 글들을 그렇게 읽을 수 있게 되고 말도 그렇게 힘차고 유창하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셋째는 우리가 일주일 단위로 본문을 정해서 읽어나가면 교회에서 연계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가기가 좋습니다. 일례로 청년부에서는 이미 이 매주의 본문을 가지고 청년부 성경 공부 모임을 진행하고 있고요. 교회 학교에서도 경우에 따라 연계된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 정착이 되고 난 후에는 조금 더 심화된 성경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학습 자료를 준비해서 제공해 드릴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한 본문을 일주일 동안 읽도록 제시하였지만 각 가정의 형편에 따라서 달리 하셔도 문제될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 에이에스 삼 번, 아직도 시작을 하지 못하셨거나 시작을 했다가 중단하신 분들도 계시죠. 집에서 예배를 드린다 이런 생각에 부담스러워서 선뜻 시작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담 갖지 마시고 정해진 대로 성경만 읽으셔도 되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 번 하다가 이런저런 형편에 쫓겨서 중단하신 분들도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하실 때 굳이 처음부터 읽어나간다거나 멈춰 섰던 곳에서부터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건너뛰어도 괜찮으니까요. 매주 주보에 제시되는 이번 주의 본문을 가지고 이어나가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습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의 습관을 만들거나 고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죠. 어떻게 해도 어렵지만 그래도 조금 더 도움이 바-, 되는 방법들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철수와 영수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담배를 끊기로 굳게 다짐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철수는 다른 사람들이 담배를 권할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맙습니다마는 저는 담배를 끊기로 했어요. 지금 담배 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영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담배를 피우지 않습니다. 저는 비흡연자입니다. 철수와 영수 둘 중에 누가 더 금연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정답은 두 번째 사람, 영수입니다. 이것은 자기 정체성의 문제인데요. 철, 철수의 자기 정체성은 담배를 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요. 영수의 자기 정체성은 담배를 피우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자기 정체성이 합치되게 행동하려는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 이런 정체성보다는 이미 안 피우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훨씬 강력한 정체성이기 때문에 금연에 성공할 확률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족 경건회에 적용을 해보면 우리 가정은 가족 경건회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것보다는 우리 가정은 가족 경건회를 하는 가정입니다. 우리는 매일 성경을 읽는 가정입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더 적은 노력을 가지고 이 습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체성을 더욱 뚜렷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하나의 행동을 정해두고 그것을 이십일 일 동안 날마다 반복하면 우리 인간의 두뇌는 그것을 자연스러운 일상으로 받아들이면서 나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하는 자기 정체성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일 정도 조금 독한 마음을 먹고 이어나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 일을 하기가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죠. 물론 그 뒤에도 넘어야 할 산들은 또 있겠지만 이런 것들이 작은 요령들입니다. 가족경건에 대한 에이에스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가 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이죠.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순절은 오십 일째 되는 날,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오십 일째가 되는 날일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로부터 그날을 첫날로 하여서 오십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이 초실절, 즉 첫 곡식의 열매를 하나님께 봉헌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유대인 출신 성도들은 예수님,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모두의 부활을 위한 첫 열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오순절 날이 초실, 초실절로부터 칠 주째가 되는 날이다 해서 칠칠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그때가 밀과 보리의 추수를 마치고 축제를 여는 때라고 해서 맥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 구약 성경 중에 룻과 보아스의 보리밭 사랑 이야기를 다루는 룻기라는 책이 있죠. 그 책이 바로 이 절기 때 있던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칠칠절, 맥추절은 모두가 같은 날에 대한 다른 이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부활, 부활하신 날을 시작으로 해서 오십 번째 되는 날인 이 오순절에 일어난 성령 강림 사건을 기념해서 이날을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이 전해주는 오순절 성령 강림 이야기는 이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에게 아주 드라마틱한 변화가 발생했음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행여나 발각될까 두려워서 예수님처럼 끌려가지는 않을까 전전긍긍하며 다락방에 숨어 지내던 제자들이 어느 날 갑자기 광장으로 뛰쳐나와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나사렛 예수가 부활했다고, 그, 부-, 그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많은 이들이 그 증언을 받아들였고 그 결과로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 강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탄생한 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성령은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빚어내는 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경 전반에 성령에 관한 이야기가 가득한데 그 중에서도 아주 유명한 본문들이 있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전해주는 사도행전 이 장, 또 성령의 열매에 관한 말씀으로 유명한 갈라디아서 오 장, 그리고 성령의 은사에 관한 내용으로 유명한 고린도전서 십이 장 등이 아주 대표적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과거 부흥 강사들이 방언의 은사, 치유의 은사 등 은사를 받으라 하는 메시지와 함께 아주 즐겨 사용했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은사라는 말은 선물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은사 그러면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사실 이 본문에서 성령의 은사 문제를 다루고 있기는 하지만 방언이나 신유의 은사를 받아라 하는 것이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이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서신을 쓸 당시 고린도 교회는 그 구성원들이 각양각색의 개성과 자기 주장을 아주 강하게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리 찢기고 저리 갈라지는 분열의 아픔을 겪고 있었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던 여러 가지 이슈들을 다루면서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라고 호소합니다. 성령의 은사 문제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갈라져서 다투는 그 논쟁거리 중 하나였습니다. 각기 다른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를 인정하면서 협력하기보다는 각자의 은사를 자랑하면서 다른 이들을 인정하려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은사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하나씩 짚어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은사는 사람마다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그 모두는 한 성령에게서 비롯된 것이라는 말이죠. 오 절에서도 내내 같은 의미의 말을 조금 달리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시는 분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여기서 굳이 이렇게 표현을 바꿔가면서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은 그만큼 강조를 해주는 겁니다. 은사가 각기 다르더라도 그 모두는 한 성령에게서 비롯된 것이고 또한 그 모든 은사는 한 분이신 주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은사들은 한 성령에게서 비롯된 것이고 한 주님을 섬기기 위한 것이다 하는 이것이 첫 번째로 중요한 요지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요지를 보여주는 것이 칠 절입니다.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주시는 것은 각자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의 이익, 즉 교회를 위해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은사를 맡겨주셨을 때는 그것으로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거나 자랑질을 하는 데 써먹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맡겨주셨다는 겁니다. 성령의 은사는 개인을 위한 선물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위한 선물이다. 이것이 두 번째 요지입니다. 그 다음 팔 절부터 교회 공동체를 위해 각 개인에게 맡겨지는 다양한 은사들을 쭉 열거한 후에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몸은 하나이지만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는 많지만 그들이 모두 한 몸이듯이 그리스도도 그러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십칠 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요 따로따로는 지체, 지체들입니다. 내내 성령의 은사에 대해 말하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그리스도의 몸, 즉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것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다양한 지체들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다양하게 성령의 은사들을 나누어 맡기신다는 겁니다. 손이나 발, 눈, 코, 귀, 입 등 서로 다른 지체들이 모여서 하나의 온전한 몸을 이루는 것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 같은 사람이지만 각기 다른 은사로 인해서 서로 다른 지체가 되고 성령의 은사로 인해서 서로 다른 지체가 된 이들이 모여서 온전한 하나의 몸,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이룬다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몸에 분열이 생기지 않게 하시고 지체들이 서로 같이 걱정하게 하셨습니다. 다름이 다름으로 끝나지 않고 서로를 보듬어주고 서로를 보완해줌으로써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고 교회가 되게 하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서로의 다름과 다양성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룬다. 이것이 세 번째이자 최종적인 요지입니다. 여기까지 성령의 은사에 대한 사도 바울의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로 성령의 은사는 한 성령으로 비롯되어 한 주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 주어진 것이다. 둘째, 성령의 은사는 개인을 위한 선물이 아니고 공동체를 위해서 주어진 선물이다. 셋째, 성령의 은사로 주어진 다양성은 각기 다른 우리가 함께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게 하려는 것이다. 전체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강조하고 있구나, 이런 것을 알고 알 수 있죠. 성령의 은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기 위해서는 각기 다른 우리들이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야 하는데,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성령의 은사, 성령의 선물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나는 방언도 할 줄 모르는데 어쩌지요? 이런 분들 계시죠? 사도 바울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초월적인 것만을 성령의 은사라고 하지 않고 재능과 직분, 직책 이 모두를 아울러서 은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다 언급되어 있지 않더라도 우리에게는 아주 다양한 재능들이 있죠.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가서 보면 사도, 예언자, 교사, 기적을 행하는 사람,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 남을 도와주는 사람, 관리하는 사람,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 등 교회의 다양한 일꾼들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 모두를 성령의 은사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로 치면 집사, 권사, 안수집사, 장로, 전도사, 목사 등등 교회의 직분들이 모두 다 성령의 은사라고 보아야 하는 겁니다. 또 당회, 제직회, 남선교회, 여선교회, 청년회, 학생회, 구역, 그리고 교회 학교에서 책임으로 맡은 직책들 역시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라고 보아야 합니다. 이처럼 성령의 은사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폭이 넓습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재능과 직분과 직책의 의미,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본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이것이 사도 바울이 깨달은 은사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그 은사를 가지고 그 고유 목적에 맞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일러서 우리는 성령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대단한 권능을 가졌다고 자랑질하며 호령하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 아니고요. 그런 사람들 가운데는 오히려 교회를 망가뜨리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크게 두드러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구석구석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일에 손을 보태는 이들, 그런 이들이 바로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길고 긴 코로나 팬데믹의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아직도 사회 곳곳에 팬데믹의 후유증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제 팬데믹의 시대는 일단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길었던 코로나 대응 체제를 거두고 완전한 정상화를 향해 발걸음을 옮겨가고 있습니다. 구역 말씀 예배를 아직 완전하게 회복하지는 못했고 심방 활동에 아직도 일부의 제약이 남아있고 일부 성도들이, 성도들이 아직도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고 있지만 그 외 활동들은 대부분 정상화 단계에 도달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코로나 대응 체제를 걷어내는 발걸음을 넘어서서 교회 역사에 새로운 길을 준비해야 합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이 안개가 걷히고 나서 보니까 우리의 형편이 상당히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그동안 교회를 위해서 땀 흘리며 수고하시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가운데 꽤 많은 분들이 이제는 더 이상 헌신을 할 수가 없거나 그 헌신의 분량을 많이 줄일 수밖에 없는 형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동안 자연스럽게 손발을 맞춰가면서 해오던 일들이 곳곳에서 손발이 맞지 않거나 크고 작은 공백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 교회의 연령 구조를 등록 기준으로 보면 육십 대와 오십 대가 가장 많고요. 그 위아래로 조금씩 줄어드는 항아리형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출석률은 육십 대, 칠십 대 쪽이 오십 대, 사십 대 쪽보다 좀 더 높겠죠. 그래서 출석 중심으로 보면 이렇게 위쪽이 좀 더 뚱뚱하고 아래쪽으로 조금 날씬해지는 그런 고려청자 같은 모양이 됩니다. 이 말은 조만간 교회 봉사자들의 수가 상당히 부족해지거나 혹은 기존의 일손들이 새로운 일손들로 급격하게 대체가 되면서 손발이 맞지 않아 혼란을 겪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대 교체기에 들어서 있다는 말이죠. 게다가 이제 한국 교회는 많은 숫자의 목회자들이 급속하게 은퇴를 하고 있어서 목회자 부족 시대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교회도 이전에 비해서 더 적은 수의 교역자들로 교회 목회를 꾸려나갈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교역자들은 지금 우리 교회의 여러 가지 활동 내용들을 매뉴얼로 정리하고 검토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꾼들의 참여와 일꾼들 간의 호흡을 맞추는 일이 조금 더 원활해지도록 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아마도 올 연말까지는 책자의 형태로 나올 수 있을 것이고, 그 이후에는 그 활동 매뉴얼을 가지고 협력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나은 모습을, 더 나은 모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러나 이런 자료들이 아무리 잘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헌신자들이 나서 주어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선배들의 헌신을 바라보면서 다소 뒷줄에 머물러 계시던 분들이 이제는 조금 더 앞으로 나와주셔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에서 성령의 사람들로 힘껏 일해오셨던 어른들의 뒤를 받치면서 그 바톤을 이어받아 주셔야 합니다. 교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뛰어난 몇몇 사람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여러 사람이 손발을 맞춰가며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런저런 혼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오시던 선배분들에 비해 여러 면에서 매끄럽지 못할 수 있고 서툰 모습을 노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격려하는 웃음으로 조금씩만 견뎌내면 이내 괜찮은 모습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백 사람이 한 걸음씩만 움직여주면 한 사람이 백 번, 백 번을 걸어나가는 것만큼의 큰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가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우리 각 사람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재능이 되었든 직분이나 직책이 되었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선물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이루는 일에 나설 때 우리는 서로에게 성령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것이고 성령의 사람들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 크고 어려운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은 구역과 선교회 활동에서 한 걸음 옆으로 비켜서 계신 성도님들 한 걸음씩만 앞으로 더 내디뎌 주십시오. 그러면 서로에게 대단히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간 열심히 묵묵히 헌신해 오시던 분들도 다른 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헌신할 기회들을 조금 더 만들어 주십시오. 서로를 성령의 선물로 여기면서 구역과 선교회의 식구들과 조금씩만 더 따뜻한 연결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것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힘있게 이루는 커다란 발걸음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구약의 본문은 에스겔서죠. 유다의 백성들은 주전 오백구십칠 년과 오백팔십육 년 그리고 오백팔십이 년 이렇게 최소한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에스겔은 그 가운데 주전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일만여 명의 일 차 포로 중 하나였습니다. 그곳에서 에스겔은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곳에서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였습니다. 특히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으로 회복되어야 할 것인지를 아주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청사진으로 제시한 예언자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유대인들은 에스겔 예언자의 그 비전을 받아들임으로써 이후 역사에서 새로운 이스라엘 재건의 선봉에 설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에스겔 예언자가 환상의 형식을 빌어서 앞으로의 나아갈 바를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가득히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얗게 마른 그 뼈들을 다시 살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들은 에스겔은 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러자 그 마른 뼈들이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서로 이어지더니 그 위에 살이 오르고 살같이 덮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계속해서 말씀을 대언하니 그 말씀을 들은 이들에게 생기가 들어가고 그들은 살아 일어나 당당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에스겔은 지금 환상의 형식을 빌어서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말한 이 환상의 이야기 속에서 마른 뼈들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미 죽어서 앙상하게 남은 뼈조차도 말라 비틀어져 버린 비참한 몰골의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다시 살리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당당하고 힘있게 세워나가는 길을 제시해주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이 환상의 형식을 빌어서 전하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회복 프로세스를 보면은 우선 낱낱이 뼈다귀가 되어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연결되고 결합되는 일이 일어나죠. 그리고 그 위에 힘줄이 뻗치고 살이 오르고 살같이 덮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는 그 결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말해줍니다. 성령의 은사를 통해 각기 다른 재능과 직분과 직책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에게 맡겨진 은사를 가지고 서로를 섬김으로써 그 결합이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에스겔은 하나님의 생기가 불어와서 그들을 살아나게 하고 당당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으켜 세우는 것을 봅니다. 이 생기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런 것을 너무 초월적이거나 신비로운 것으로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기는 다름 아닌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로 보면 에스겔 이후로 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되살려내기 위해 피와 땀을 흘립니다. 그들 가운데는 예언자들도 있었고 제사장들도 있었고 정치가나 행정가들도 있었고 그 이름과 얼굴을 알 수 없는 수많은 장사미사들이 함께 땀을 흘렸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려내려고 땀과 피와 눈물을 쏟아 헌신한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생기요 성령의 생기입니다. 신약의 말씀으로 보면 각양의 재능과 직분과 직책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기 위해 더불어 함께 수고하는 성령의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생기이고 성령의 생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각양의 은사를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기 위해 수고와 눈물을 아끼지 않는 우리들을 성령의 생기로 삼아서 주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전주강림교회 성령의 사람들이여, 성령의 생기로 살아가십시오. 교회와 세상을 위한 성령의 생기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으로 우리 곁에 찾아오신 주님, 저희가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의 사람들 되게 하시옵소서. 교회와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생기로, 성령의 생기로 살아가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